Seeing monsters out your window. No, you can't sleep. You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캐릭 소개 영상 찍을 건데 이 캐릭터는 NC 캐릭터입니다. NC 캐릭터 광전사 캐릭터고요. 88레벨에 38% 캐릭입니다. 금액은 3천만원. 장비 먼저 볼게요. 비각인 추고대셋인데 신발이 7짜리, 각인 축8 고대신의 도끼, 9 강철각반 비각인이고요. 7T에 7경각, 7마마, 7 고투사, 지금 4 불기, 7 검기, 7 푸기 있고요. 완력벨트 비각인, 팔목 각인, 6, 6 반지 있고 추고 용반 하나 더 있습니다. 비각인 쌍사신 있고요. 비각인 완력 팔찌, 4 방어의 팔찌, 4 용사의 팔찌도 가지고 계시고요. 3 힘룬에 2 민룬, 축7 수호인장, 축6 회복인장이고요. 엘릭서는 27엘릭, 하프엘릭은 근댐 10, 마방 1, 물방 5 이렇게 되어 있으십니다. 지금 상태로 근댐 159에 금명 173, 리덕 37에 선에서 47%입니다. 2번 세팅 가면은 근댐 171, 금명 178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는 전설 스킬 4개 다 있으시고요. 영웅 스킬이 지금 이 3개가 부족한데 명포가 64만 개입니다. 오버파워를 곧 배우실 수 있고요. 컬렉션에서는 HP 2380, AC 13방, 금명 16, 근댐 12, 근거리 데미지 reduction 무시 1, 콘 4, 힘 5, 덱스 4, 원회피 7, PVP 데미지 reduction 2, 이동속도 1.5%, 근치 1% 해서 등록률 37%에 완성률 39%입니다. 그리고 문양 보여드릴게요. 에바 11번에 7시, 파그리오 11번에 7시, 마프르 12번에 8시, 타이아 9번에 5시, 그랑카인 11번에 7시, 아이나사드 11번에 7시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네, 포인트도 17,000포인트나 있으세요. 소호성입니다. 소호성은 크리티컬 패너, 크리티컬 패닉, 크리티컬 패닉까지 배워 놓으셨습니다. 아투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변신부터 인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입니다. 변신은 전설 변신이 2개 있으시고요. 도전 이력 있으십니다. 영웅에서 천상의 기사, 아스테어 가지고 있는 상태로 4페이지에서 2개 부족합니다. 희귀는 붉은오코, 오우거킹, 미노타우루스, 진데스, 진다엘, 소케, 나이트워치, 추적자 카이, 사냥꾼 리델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태로 8페이지까지 풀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중복으로는 영변 2장이 중복 있으십니다. 다음은 인형입니다. 인형은 바랑카 전설 인형 가지고 계시고요. 영웅 인형은 한 페이지 하나, 둘, 2개, 총 11개 가지고 계시고요. 피에서 다이아몬드 골렘 있으시고요. 페이지까지 풀인 상태이십니다. 영인 하나 중복 있고요. 캐릭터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제 카톡으로 카톡 주시면은 밑에 유튜브 댓글에 보면은 제 카톡 아이디가 나올 겁니다. 그 카톡으로 카톡 주시면은 본주 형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